안녕하세요, 오독입니다. 네, 오늘은 전체 공개 영상이고요. 네, 지금 현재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현재는 이 ending diagonal 형태로 올라온 다음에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제 이제 프리장에서 어제 조기장 선물만 열렸던 이 조기장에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큰 하락이 나왔는데 이 구간 9월물로는 21685 부근 이 부분이 6월물로는 21440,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를 이탈해야지만은 하락이 컨펌이 된다. 그 전까지는 여전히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다. 그래서 제가 좀 고전했던 부분이죠. 여기서 맞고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들어올리고 계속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왔다. 그래서 이 구간이 현재 head and shoulder 패턴까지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이렇게 어깨, 머리, 어깨. 그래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3, 3, 5개의 파동으로 빠질 수도 있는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오늘 프리장에서 내리고 본장에서 이제 만기 때문에 옵션 만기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하락이 이루어지는 이런 게 가장 깔끔한 패턴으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서 3, 3, 5 패턴의 종결이 나올 수 있죠. 이렇게 head and shoulder neckline만큼 떨어진다고 했을 때 이렇게 5개 파동으로 이렇게 종결이 나오면 이 부근에서 대략 한 21,000, 21,000 부근 이 부근에서 공통상승 구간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 그럼 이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어느 정도 숏을 익절을 하고 다시 상승을 공통상승 구간으로 반등이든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든 상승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라고 하면은 당장 주말에 공격할 것처럼 얘기를 해서 어제 사실 빠진 거였어요. 근데 갑자기 오늘 새벽에 2주간의 유예 시간을 주겠다라고 또 나왔기 때문에 오늘 또 프리장 시작하자마자 그만큼 또 들어 올렸다, 강하게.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의미 있는 무빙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6월 20일 강력하게 계속 이 시장을 이 상승을 유지를 시켰던 이 만기가 끝납니다. 이 만기가 끝나면 이제 방향을 정할 텐데 이 방향이 제 오늘 그 생각으로는 오늘 이제 지금 21950이 마무리가 됐단 말이야. 근데 요거를 이제 9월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매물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오늘이 이제 음전 마감을 하냐 양전 마감을 하냐 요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하락이 유지된다고 하면은 적어도 한 1주 1주에서 2주 사이에서 그 사이 정도의 하락을, 한 주 정도 하락을 하고 다시 7월 초에 상승을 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시 그냥 이 전쟁 이슈가 끝나게 된다고 하면은 다시 상승으로 전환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이 이란과 이스라엘 문제에서 협상 조건이 이란 핵 우라늄 포기잖아요. 근데 이 포기를 할지 안 할지는 사실 지금 2주의 시간을 준다는 게 사실 이란한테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란이 뭐 핵을 이게 농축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핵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거라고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2주를 시간 준다고 하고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거라서 지금 뭐 어떻게 정확하게 이 중동 전쟁이 어떻게 됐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그리고 진짜로 공격을 한다고 하면은 증시가 좀 크게 잠깐 꺾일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렇게 증시로 전쟁으로 꺾인 상황이면은 좀 더 하락폭은 크겠지만 그 하락폭이 큰 것만큼의 회복은 좀 빠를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오늘 증시가 이제 만기를 기준으로 21950을 양 위에서 마감하는지 아래에서 마감하는지 그걸 보고 주말간에 다음 내용을 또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VIX입니다. 네, VIX는 6월 25일 7월 초 여전히 VIX 자체가 크게 상방으로 그 감마값, 감마 exposure가 잡혀있진 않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도 20에서 18 사이에 머물러 있죠. 하지만 이 VIX가 이렇게, 그러니까 미리 이제 감마값이 위에 있다고 해서 이렇게 튀는 것이 아니라 이 구간에서 지금 홀딩하다가 한번 튀기 시작했을 때 여기에 지금 현재 가장 큰 이 OI 미결제 콜옵션이 몰려있는 구간이 25와 35입니다. 전체. 그러니까 지금 이 35까지 25 이상이 계속 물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결국 이 순간에 한번 튀었다가 내려오더라도 언젠가 다시 한번 튈 수 있는 구간인데 이 구간을 쪽집게처럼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 상황을 보면서 한번 튀기 시작하면은 이 VIX가 강하게 튈 수 있다. 만약에 어제와 같은 하락이 지금 회복을 안 하고 유지가 됐다면 VIX가 오늘 시작할 때 한 25 이상에서 시작을 했겠죠. 그런 식으로 어느 한 순간에 이슈 트리거가 됐을 때 올라가고 그 위에 있는 만큼 계속 더 들어 올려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 이게 VIX를 가지고 어느 타이밍에 오른다 이렇게 쪽집게처럼 맞추기는 어렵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VIX가 7월 초까지는 여전히 감마 값은 이 25에서 여기 사이, 이 부분 22, 네, 이 부분에 존재를 한다. 그래서 이게 올라갈라 그러면 일단 한번 튀고 위에서 머무는 상황이 돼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오일입니다. 중동 리스크가 터지면서 여기서 강한 장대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 거래량이 터질 때 CTA 포지션과 기관들이 많이 매집을 했다. 그러면서 201선 위로 올라왔고 retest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오일이 진정이 되려면 70 아래로 내려오면서 다시 201선 아래로 내려가야겠죠. 하지만 지금 이제 70과 80 사이에 머물고 있는데 이 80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stag라는 얘기가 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이 stag라는 단어는 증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그래서 오일이 지금 중동 이슈가 다시 불거지면은 다시 80쪽으로 가려고 할 거고, 거기서 또 다시 리스크가 사라지면은 다시 70쪽으로 내려가려고 하고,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 결국 중동 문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다시 한 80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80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 stag라는 단어가 스물스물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고용이 조금씩 둔화되고 있고요. 고용 둔화에 오일이 올라가게 되면은 인플레를 작용하겠죠. 경기 둔화와 인플레가 같이 온다. 그거는 stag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점도 유의하시면서 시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80과 70 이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계속 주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개별주 몇 개만 보겠습니다. 먼저 테슬라입니다. 네, 테슬라는 저번 영상과 똑같이 이 310에서 315 이 구간과 330 여기를 돌파하느냐 이탈하느냐의 문제인데, 지금 현재는 다시 이 일봉 11선 21선 아래에서 장 마감을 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이벤트가 이제 발생을 하죠. 로보택시에 대한 얘기와 새로운 제품에 대한 또 기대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공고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뉴스에 팔아라. 네. 이미 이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사람들한테 가져진 상황에서 증시, 이 주가가 움직였다. 그래서 일단은 당장 실적에는 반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엄청난, 나오자마자 뭐 엄청난 게 보여진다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용하는지 뭐 로보택시에 대해서 더욱더 관한 이제 정확한 내용들이 나와야 그걸 보고 사람들이 더 갈지 아니면 그냥 기대감으로만 더 오를지도 확인할 수 있겠죠. 근데 그 부분을 하면은 그냥 주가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사람이 만약에 그냥 딱 뉴스 떨어졌다, 이 만약에 310과 315를 이탈을 했다 이러면은 이제 뉴스에 팔아라가 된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더 오른다 하면은 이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더 오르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그냥 해석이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그 라인을 330과 310, 15 요 라인, 이 라인 부분을 보시면 되겠다. 여기가 201선이죠. 이제 312. 그래서 201선을 또 이탈하게 되면은 조금의 여기서 하방에서 좀 시간이 걸리다가 다시 이제 실적이 다음 분기 이제 실적도 나오고 하면 좋고, 근데 테슬라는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고금리가 유지가 되면은 테슬라한테 좋을 게 없습니다. 지금 지원 혜택도 없어지고 고금리가 유지가 되면 차가 안 팔리죠. 차가. 일단 차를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판매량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고려를 하자. 당연히 지금 미래 산업이죠. 뭐 FSD, 로보택시, 옵티머스 다 미래의 실적을 아주 끌어올려줄, 우리가 지금 그걸 보고 테슬라를 투자를 하는 건데, 이게 정말로 이제 실적에 반영이 되려면 아직은 이르다. 뭐 당연히 이 시장이 기대감으로 움직이긴 하지만, 그리고 테슬라가 더 기대감으로 팍팍 움직이긴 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것들이 다 실적에 반영되는 순간이 와야 이 팔란티어처럼 수직 상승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올 거다. 그래서 계속 테슬라는 좀 모아가는 입장으로 생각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레버리지 장기 투자가 지금 구간에서는 좀 좋지 않다. 그러니까 미리 이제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신규 진입을 할 때 당장 지금 레버리지보다는 지금 증시도 다시 한번 갈지 말지에 대해서 지금 선택이 되는 구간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레버리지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좀 단기적으로는 본주로 투자를 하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게 조금 더 나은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코인베이스입니다. 네, 코인베이스는 일단 에스앤피 편입이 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호재가 반영이 되면서 다시 장대 양봉이 세워졌는데, 이렇게 5개의 파동이로 일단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파동에 짧게 2파, 1파에 2파 조정을 주고 3파가 나가는 모양으로 보여진다. 이제 파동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지금 이 코인베이스 자체가 단기적으로 지금 접근하시는 분들은 일단 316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매물대 구간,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오겠고, 지금 현재 콜월은 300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일단 멈춰 있는데, 지금 이 상승세가 당장 이렇게 꺾일 모양이 아니죠. 올라가는 게 더 치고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딱히 이제 비트코인이 전체적으로 이제 꺾인다고 하면은 코인베이스도 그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주춤을 하겠지만은, 다른 종목에 비해서 빠지는 정도가 크진 않을 것 같다. 네, 크더라도 다시 금방 회복할 수 있는 모습이 되겠고, 추가적으로 코인베이스는 지금 상황에서 떨어지는 걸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더 올라가는 거에 확률을 더 높게 보는 게 더 좋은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체가. 그래서 코인베이스를 들고 계시는 분들은 좀 홀딩을 해도 괜찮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단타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단타로 계속 잡아가야 된다. 올라가는 거에 계속 이렇게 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구간에 있을 때는 좀 떨어졌을 때 이제 여기서 지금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크게 이렇게 꺾일 상황은 나오지 않는다. 만약에 정말 이제 뭐 증시가 부러져서 라고 떨어지는 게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상황에서 지금 코인베이스는 상승을 관점으로 계속 떨롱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그렇게 코인베이스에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큰 조정은 끝난 걸로 보이고 장기적으로 좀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봐야 된다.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반도체 섹터입니다. 반도체는 제가 과거에 이제 흐름을 말씀을 드릴 때 파동이 1파, 2파, 3파가 진행되고 4파가 동일한 기간으로 길게 진행이 됐다. 1년간. 그래서 이제 5파 상승이 나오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려서 반도체가 이끌어가는 시장이 될 거다라고 이 관세 하락에 있을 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그 과정에서 제가 생각했던 거보다 이 첫 번째 파동의 크기가 더 높았다. 그러니까 저는 이 1파가 이 매물대 구간에서 부딪혀서 다시 2파 조정이 나오고 다시 3파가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과정으로 봤는데 이미 이 매물대 220 구간을 SOX 20 구간을 위로 들어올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저는 여전히 이게 계속 이렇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첫 번째 파동에 대한 2파 조정이 나와야 되고, 이 조정이 짧더라도 한 236에서 382 되돌림 정도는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225 구간이 좀 중요한 구간인데 지금 위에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모멘텀은 살아있는데 한번 230 부근을 계속 reject을 맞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230 구간에서 맞았기 때문에 다시 225 아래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한 여기 201선 210 부근까지, 네, 여기까지도 다시 한번 retest가 나오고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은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지수, 이제 반도체가 꺾이면 이제 지수가 꺾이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 반도체가 이끌어온 시장이기 때문에 반도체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계속 유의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제 롱을 보느냐 숏을 보느냐의 관점에서는 제 확고한 view는 지금 이제는 좀 멤버십 영상에서만 좀 다루고 텔레그램에서만 다루고 있고, 전체 공개 영상에서는 좀 이제 포괄적으로 롱과 숏 두 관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여전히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전환이 되려면 결국 이 그때 계속 막혔던 이 535 구간, 이 구간을 다시 뚫어야 된다. QQQ로 봤을 때는 지금 단기적으로 삼각수렴의 형태로 보이죠. 만약에 어제 하락이 됐던 부분에서 시작을 했다고 하면은 이 삼각수렴 부분을 이탈하고 여기서 다시 C 하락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 지금 이제 증시가 다시 올라와서 이 구간에 들어온다면 삼각수렴이 QQQ로 이어지는 구간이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symmetrical 삼각수렴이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보시고, 이런 구간에서 상승해서 올라온 상황에서 이 symmetrical이 나온다고 하면은 2파 조중에 절단이 나오지 않으면 하락이고, 절단이 나와서 다시 상방을 하면은 휩소라도 한번 뚫고 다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거까지 하고요. 오늘 만기인 날입니다. 좀 무빙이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좀 지저분할 수 있는데 그런 휩소에 좀 유의하시고 원하시는 방향에 맞게 잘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